안녕하세요. 띠띠빵빵입니다. 어제는 사우스 다코다주를 통과했습니다. 구십 번 프리웨이를 달렸는데 미국은 참 넓은 나라임을 다시금 실감한 하루였습니다. 지난 밤을 사우스다코타의 작은 도시인 미첼의 캠핑장에서 머물고 아침에 도시 다운타운 내의 옥수수 궁전이 유명하다 하여 잠깐 들려보고는 사우스다코다주를 횡단하는 구십 번 고속도로에 올랐습니다. 인구가 팔십여만에 불과한 사우스다코다주의 크기는 가로로 삼백칠십 마일, 오백구십오 킬로미터, 세로로는 이백십 마일, 삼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사각형 땅입니다. 미국에서 열여섯 번째로 큰 주지만 한국보다 두 배는 큰 땅입니다. 한국보다 두 배는 넓지만 인구가 팔십만밖에 안 산다니 상상이 되시죠. 좌우에 옥수수 밭만 펼쳐지고 사람 사는 마을은 정말 뜨문뜨문입니다. 운전자의 시각에서 일 분여 달려보겠습니다.
제한 속도는 팔십 마일로 시속 백이십팔 킬로미터 정도니 꽤 고속이죠. 그래도 심심하고 따분합니다. 음악을 듣고 커피를 마셔도 졸리기 십상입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잠깐 잠깐 쉬다 보니 이백여 마일을 세 시간 넘게 달려왔습니다. 배드랜드 국립공원이 나타납니다. 저는 거기서 하루 머물고 다시 와이오밍을 향해 갑니다. 배드랜드 국립공원은 다른 편에서 얘기합니다. 감사합니다.